최근 국회 회의에서 새로 임명된 법무부 차관이 더불어민주당 김기표 의원의 날카로운 질의를 받습니다.
더 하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시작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경기도 부천시을 김기표입니다.
김 의원은 임명을 축하한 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법무차관님, 차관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왜 이재명 정부 하에서 이 자리에 임명되었는지 알고 있습니까?
답변하시는 거 보니까 전반적으로 그 자리에 있으면 명확하게 답변을 했을 때에 올 수 있는 어떤 정치적인 부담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래서 애매하게 답변하는 것들이 많고 하는 것 같은데, 하지만 명확하게 답변을 해야 될 것들이 있는 겁니다.
차관은 조심스럽게 대답합니다.
일단
정부의 개혁 과제를 수행하기 위한 것이라고요?
본인이 왜 임명됐는지 알고 있습니까? 그 취지를?
그러나 김 의원은 외교적인 답변이 아닌 명확한 입장을 요구합니다.
이재명 정부에서 법무부 차관이라는 자리에 임명이 되셨잖아요.
특히 검찰 개혁에 대해서 말이죠.
그 뜻을 알고 있습니까?
네. 즉 법무부에 부과된 여러 가지 개혁 과제 등을 성공적으로 이루어야 된다는 그런 취지에서 임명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김 의원은 직설적으로 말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검찰은 또 이제 수사하는 부서라서 혹시 뭐 다를 수는 있지만 법무부는 행정부서, 전형적인 행정부서 아닙니까?
이에 동의하냐는 질문에 차관은 동의한다고 답합니다.
그 차관 자리고. 그렇다면 이 정부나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이 가고자 하는 개혁의 방안, 그런 것에 대해서 당연히 숙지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서포트를 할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되겠고, 그런 고민이 되어 있는 건 맞죠.
하지만 이 대화는 단순한 동의 여부를 넘어서 정치와 법 사이의 긴장을 보여줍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정부가 지금 추구하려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개혁 방안 중에서 사법개혁에 있어서는 특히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라는 대명제가 있습니다.
김 의원은 지적합니다. 차관은 과거 검찰의 기획부서에서 근무했으며 그 부서는 정치적 수사를 이끌었던 곳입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그것을 공약으로 했고, 제가 보기에는 다른 일부 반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기존의 검사들이 했던 정치 편향적인 수사, 그거는 아니라고는 저는 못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사람이 개혁을 맡는 것이 타당한가? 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지금 검찰을 망친 거는 지난 3년의 정치 편향적인 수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수사권, 기소권 분리 이런 대명제, 검찰 개혁에 대해서는 당연히 동의하시죠.
그렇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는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본인이 우리 차관께서 검찰에 계실 때 이른바 기획부서라고 하는데 많이 있으셨죠.
네, 그렇습니다.
기획부서가 보통 그 기획하는 그 조직의 어떤 순회가 결정한 것에 대해서 그것을
차관은 비판 여론을 인지하고 있으며 정부의 개혁 방향에 동의한다고 재차 강조합니다.
충분히 서포트하고 이뤄나갈 수 있도록 그런 조직이라고 할 수 있죠.
김 의원은 강조합니다.
기획부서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능력을 인정받았고, 그래서 이 정부에서도 중이 쓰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만이 아닌 행동이 필요하다고요. 지금은 국민 신뢰가 걸린 문제입니다.
물론 그동안 검찰이 워낙 이재명 대통령 죽이기 이런 것을 했고, 그래서 검찰 출신이 그렇게 또 법무부 차관으로 가는 것이 맞냐라고 하는 일부 비판도 있고, 그 다음에 차관 본인에 대해서도 그 임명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하는 시각이 많은 것 알고 있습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관이 지금 법무부 차관으로 임명된 것에 뭐 당연히 본인도 동의해야 되는 거니까 동의한 것은 그런저런 어떤 비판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추구하고자 하는 개혁, 그리고 국민주권정부가 나가고자 하는 방향, 이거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해야 한다고 믿어도 되겠죠?
이어 김 의원은 헌법 제84조, 즉 대통령의 재임 중 형사 면책 특권을 언급합니다. 그는 차관에게 명확한 입장 표명을 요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법무부 차관이라면 이 문제를 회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차관으로서는 이제 검찰개혁, 시대적 과제인 검찰개혁에 대해서 물론 이제 용산이든 국회든 여러 가지 현안을 서로 조율해야 되겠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완수할 각오로 있는 것은 맞죠.
네, 그렇습니다.
또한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그럼 그것을 우리가 당연히 저는 그런 각오가 돼 있다고 생각하고 차관자리를 수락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그 헌법 84조 같은 경우는 법무부 차관으로서 그거는 명확하게 입장을 전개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내가 그것은 개인적인 의견이라든지 이렇게 얘기할 건 아니고 이미 법원에서도 84조가 면책특권 대통령으로서 그게 무슨
김 의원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평등에 어긋납니까?
지금 이 정부는 개혁에 대해 원칙만이 아닌 명확한 실천과 공개적 입장을 요구합니다.
그렇지 않죠. 대통령으로서의 어떤 지위를 정확하게 행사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 임기 동안 혹은 아예 뭐 공소 취소를 하든 뭐 잠깐 정지시키든 간에 그건 묻지 않고 형사 프로세스에서 면제되게 해주는 것, 그게 헌법 정신 아니겠어요?
더 이상 애매한 태도는 용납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법원에서조차 그걸 인정해서 추정하고 있는 것을 당연히 법무부 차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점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을 표명해야죠. 거기에 대해서까지 애매한 태도를 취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입장을 명확하게 지금도 좋고 다음 기회라도 명확하게 표명해 주길 바랍니다.
네, 김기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아까 송석준 의원님이 먼저 드셨.